가세요. 아니, 안 가요. 이거 어떡하죠? 집으로 가져갈 수도 없고. 돼지고기 먹더니 맛이 좋았나 봐요. 갈 생각을 안 하네요. 그리고 좀 전에 여기 장어 한 마리 잡았어요. 얘네들 잡은 날은 장어도 잡히더라고요. 그 물도 지금 보면은 유속이 있고 많이 흐르죠. 그래도 이 장어는 뭐 저는 물고 들어갈 때까지 내버려 두니까 뭐 찌고 찌 맛보는 것도 없고 뭐 강제 집행합니다. 물고 쑥 들어가면 뭐 사정없이 이 꺼내죠. 어, 얘가 안 가서 어떻게 돌려보내야겠죠? 근데 어떻게 하지? 그냥 물릴까봐. 에이, 에이, 어이, 가네요. 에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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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! 그 정말로 이상하네. 이제 가네요. 음.